안녕하세요, 루피드라이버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 오늘은 EUCRASIA 라켓 지금 두 번째 사용기이고요.
끈짝탁구입니다.
원래는 제가 디에이치에스 오공육 엑스 사실은 비슷한 특성을 갖고 있는 디에이치에스 이천이십 년 신상이었는데 그걸 치려고 하다가 요 라켓을 좀 오늘 쳐봤어요. 오늘 한 네 게임 쳤고요. 어, 치면서 느낀 게 우선은 제가 요 라켓을, 요건 프로토타입입니다. 요건 또 아직도 어, 그립이 없는. 그런데 쳐, 치고서 어, 이건 넥시에서 비스카리아랑 비슷하다. 하지만 비스카리아보다 좀 다른 게 조금 더 부드럽고 조금 더, 어, 공에 힘이 있다라고 해야 되나? 공, 공을 좀 더 잘 던져준다라는 얘기가 됐어요. 하지만 이게 비스카리아랑 너무 특성치가 비슷하다라고 계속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 이 비스카리아 아니야? 비스카리아보다는 살짝 더 부드러워요. 그러니까 표면, 나무는 부드럽고 내부, 이 중간에서 받쳐주는 감은 약간 더 단단한 느낌이에요. 비스카리아는 표면은 부드럽고, 그러니까 딱딱하고 안쪽 아릴레이트가 약간 더 부드러운 그런 느낌이거든요. 안으로 쑥 들어갔다 철컥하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어, 요거 끈적이 말고 또 다른 분들 한번 그때 치고, 그러니까 그 지금 이 점 오 단계 들어가기 전에 한번 쳤었고, 그때도 그 비스카리아 쓰시던 분이 어, 이거 비스카리아랑 느낌 너무 비슷한데, 물론 그분 같은 경우에는 그 전면에 갖다 중국 러버를 갖다가 붙이고 계셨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임팩트 러버 요거에 쳐보시고, 러버는 조금 그렇긴 한데 라켓 자체가 자신에게는 좀 이렇게 느낌이 괜찮다. 그리고 오히려 러버 때문에도 있지만 공이 좀 더 뻗는다. 다만 이제 회전 자체가 좀 이렇게 너무 포물선이 높고 비거리가 너무 길고 좀 날카로움이 좀 덜하다라는 얘기는 해주셨어요. 예, 중국 러버에다 이제 boosting을 해가지고 쓰시는 분이셨기 때문에. 어쨌건 그런데, 그런데 오늘 제가 이 지금 유클라시아를 이제 다시 찍는 이유가, 비스카리아라고 해가지고 어떤 분들이 이제 깨끗이 갖다가 하다가 너무 안 나간다, 이거는 그냥 오격 판 같다, 그런 사연을 본 적 있죠.
네.
그리고 어떤 분은 또 드라이브를 갖다 걸었는데 공이 안 나간다, 뻗는다, 잡히긴 잘 잡히는데 뻗질 않는다. 전 그것도 약간 좀 말이 좀 이해가 안 가는 게, 물론 잡히는 느낌이 강하면 뻗는 느낌이 좀 덜하긴 해요. 근데 실제 공 자체는 굉장히 뻗거든요. 왜냐면 잘 잡힌다는 건 그만큼 임팩트를 잘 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음,
그러면 치는 사람 입장에서는 좀 더 편하게 공을 갖다 강하게 묻힐 수 있다는 거거든요.
네.
그런데 그렇게 강하게 쳤는데 공이 덜 나갈 리가 없죠. 안 그런가요?
그쵸.
공 자체가 다 세게 쳤는데 공이 안 나간다? 이거는 좀, 좀, 좀 아닌 얘기예요.
어, 다른 라켓에 비해서 덜 나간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어, 뭐 그런 것도 있는데 그냥 공이 좀 뻗는 게 좀 덜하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근데 이건 있어요.
아예, 아예. 예.
제가 유크라시아를 쳐보면서 그 느낌이 사실 비스카리아에도 좀 비슷하거든요. 부드럽다 보니, 그러다 보니까 좀 먹먹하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강하게 있는 힘껏 강하게 쳤는데 공 자체가 쭉 뻗는 느낌보다는 공이 많이 걸리고 잡혔다가 걸리는 느낌이지 뻗는 느낌은 조금 덜해요. 짜릿한 느낌, 날카로운 느낌이 덜하다는 얘기죠. 쉽게 말하면 지엘씨 같은 경우는 그 느낌이 좀 있어요.
네. 제트씨요.
예. 그리고 합판류 같은 경우에도 묻는 느낌도 있지만은 단단한 조금 오펜시브 계열, 올라운드 계열 말고 코르베 같은 경우에는 좀 묻는데 오펜시브 계열, 그러니까 중간에 뭐 타네나 아니면 슬러스 계열이 그런 라켓들, 허리케인 같은 쳤을 때 짜릿한 맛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공을 안으로 안아주는 그런 라켓들, 뭐 예를 들면 코르베 같은 경우에는 뻗는 느낌보다는 공을 잡아주는 느낌이 좋고 잡히는 느낌이 좋다 보니까는 편하게 강하게 회전을 걸 수 있다는 느낌이 있어요.
네.
그런데 라켓 자체가 힘이 있고 잘 잡히고 회전이 잘 걸리는데 공이 안 뻗을 수가 없거든요.
네.
다만 치는 사람 입장에서는 좀 덜 뻗는다는 느낌이 있어서 더 강하게 걸 수 있는 거예요.
네.
끈정님이 지금 이야기 뭐 바로 직전 엠엑스케이 이야기를 했지만은 엠엑스케이 자체의 성능이 이엘피보다 덜 나가는 러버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다만 더 잡히기 때문에 덜 나간다라는 느낌이 있고 그만큼 강하게 뿌릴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물론 그냥 반발력 자체는 이엘피가 더 셀 수 있어요.
이게 이제 회전을 거냐, 회전을 안 거냐의 타법에 의해서 약간 서로 간에 약간 커뮤니케이션도 차, 오해가 생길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타법의 차이가 있어. 맞아요. 그러니까 요, 요런 특성의 라켓들은 얇게 치는 것보다는 두텁게 때렸을 때 조금 더 공이 나가는 느낌이 확실하고, 얇게 쳤을 경우에는 공이 뻗지 않는다라고 느껴질 수 있어요.
그렇죠.
하지만 회전이 세다.
네.
이게 되게 웃긴 거거든요.
음.
그 우선은 그런데
기본적인 쇼트도 마찬가지네요. 회전을 전혀, 전혀 걸지 않은 쇼트에서도 네.
쇼트도 잡아주니까 공, 공을 잡아주는 느낌이다 보니까. 근데 상대방 입장에서는 공이 뻗어나오는 느낌이 있죠.
네. 네. 네.
상대방 입장에서 치는 사람과 상대방 입장이 약간 좀 다를 수 있어요. 느낌이. 그래서 아릴레이트 카본과 제트엘씨 카본, 지엘씨 카본의 성질이 다른 거예요. 예, 그리고 하드 카본이랑 그렇기 때문에 왜 이렇게 카본에다가 이것저것 특수 소재를 갖다가 많이 하고, 최근에는 그 액시엄에서도 이제 신상 그 오렌지색 카본을 갖다가 쓰기도 하고, 뭐 아이티씨도 또 새로운 카본 뭐, 뭐 레드 카본인지 뭐 그런 것들도 쓰고, 뭐 여러 이제 그런 것들을 갖다 하는 이유가 그 섬유마다 사실은 카본이 반발과 그리고 잡아주는 느낌이랑 뭐 여러 가지 갖다가 주관하지만 디테일한 그 손에서 느껴지는 감각, 조금 더 공에서 공을 잘 잡아주는 느낌, 자연스러운 느낌을 갖다 위해서 특수소재를 갖다 계속 개발을 하는 거거든요.
네.
그런데 이 라켓 같은 경우에는 우선 편하게 묻어주는 느낌이 굉장히 강한 라켓이에요.
좋아.
아!
와!
아! 아!
말도 안 돼.
아!
근데 이거 뭐야?
들어갔죠?
뭐야 이거?
와!
와 진짜 말도 안 돼 진짜. 이거 거의 선수급인데?
아, 이, 이 뚱뚱한 몸으로 했다. 영 점 일 톤으로. 이 영상 찍혔어요?
<laughs>